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imCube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번에 너도나도 하고 있는 신작 FPS게임 하이퍼샷을 해볼 거예요. 자, 일단 총을 골라야 돼요. 골라져 있네요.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존나 뜬금없다고요. 귀찮아요, 설명하기. 저도 분량 너무 길어져요. 그리고 그냥 게임하는 게 좋잖아요. 저기서 대가리를 따줘요, 이렇게. 고지대를 지가 처먹은 다음에 바로 저격을 뺏어줘요. 대가리를 따줘요. 쉽죠? 한 대정만 더 쏘자? 한 대에 두 대. 제 큐티한 종이총이에요. 나 주말에 좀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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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끝났네? 뭐야, 김빠지. 후. AK-47. 예. 철사? 철사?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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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아! 오케이, 1kill하고 다시 빨리 빨리 써주고. 후! 이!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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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로. 와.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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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꼼. 종이권총. 하나, two, three. Shotgun. Hey, hey! Hey, hey. 에너지 권총. 에너지 권총. 잘 가. 야. 그날 무적. 난 도망갈 거야. 난 자유를 찾아 떠날 거라고, 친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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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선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오, 니 총. 오, 니 총 털더라? 오. 워, 와, 와, 와. 아이, 아, 아, 아. 헤헤헤헤. 헤헤. Good night. 아, 왜 자꾸 카메라 부족해, 이거. 나이스. 못 본 척. 칼찌! 아, 이게 안 돼. 오, 점사다. What? 모르겠고. 본척, 이건. 이것도 본척. 칼찌! 야, 이 새끼야! 내 칼찌! 이거는 못 본 척. 와와와. 이겼잖아. 킬대시 16이잖아. 나 존나 잘하잖아. 개쩐당. 자, 이번에는 이걸 할 거예요. 라이벌처럼 1대1을 하는 거. 이제 방금 게 이제 그냥 일반 뭐 아스날 같은 거였다면 이거는 이제 라이벌. 예. 아레나. 라이벌 하면 아레나지. 아, 이건 하이퍼샷이긴 한데 어쨌든 문맵이든 아레나지. 근데 재밌는 건 일단 재미고튼 아레나니까 그냥 뭔 맵을 할지 몰라 아레나를 해. 뭔 맵을 할지 몰라 아레나를 해. 문총을 쓸지 몰라 AK를 써. 모든 게임이 국룰. 모든 총 게임이 국룰. Real. Hello bro. 이것도 오줌 내기 똑같거든요. 여러 가지 총을 써줄 때 저격 한번 써줘야 되니까 총 게임에는 AK 그 다음에 저격이다. 와와와. 아파. 진짜 아파.
와! 아, 뚝배기를. 아, 이번에 진짜 뚝배기 따게 되네. What the? 그냥 고의 AK 쓰자. 정리권총. 자, 이번에도 슬라이딩 타서 올려니? 오니? 오니? 슬라이딩 타서 오니? 슬라이딩. Headshot? Good night. Bye bro. 스칼. AK보다 좀 더 좋은 놈. 나 이제 한마디로 이제 무기 차이. Bye bro. 역시 AR 돌격 소총은 뭐다? 김큐브다. 돌격 소총은 역시 김큐브. 와와와, 친구야. 친구야, 저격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laughs> 아, 저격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 리얼 크크. 아, 그게 뭔 지랄이냐고요? 몰라요, 저도. 그냥 마음대로 태어난 거야? 나도 몰라. 어느 것을 고를까요? 알아맞혀보세요. 딩동댕. 아니야, 어차피 이거 고를 거야. Nice. 자, 개방형 맵이죠? 자, 이런 맵이 뭐다? Sniping. 스나를 써야 돼요. 국룰이에요, 이건. Bye bro. 아, 독일 서버네요. 아이고. 아이고, 미친. 핑이 280. 와. 바나나 투척. 뭐? Headshot. 이건 예상하지 못했지. 이건 몰랐겠지. Headshot. 이건 헤드 두 방이 사람이 뒤지는 미친 권총이라고, 친구. 완마.
끌어치기 좆됐다. 야, 끌어치기 개지렸다, 리얼 크크. 자, 올라, 빽! 바나나 폭탄. 바나나 폭탄. 바나나. 야, 바나나 폭탄. 바나나 폭탄 지금 쓰세요. 더럽습니다. 현실총이 더 더럽습니다. 여러분 미친. 기적의 들교 해줘야 돼요 이럴 땐. 나보다 확실히 이제 기본총 대 현질총이기 때문에 여긴 라이벌이랑은 다르게 완전 쿠나이! 나이스! 는 빗나갔지만 역시 쿠나이는 빗나갔지만 에임 차이가 심하다. 예. 끝. 자, 여기까지 영상 봤으면 솔직히 이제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줄만 하잖아요. 에? 안 누를 거야? 안 누르면 이 AK-47으로 네 대가리를 쏴버릴 것이요. 그러니까 눌러줘잉. 아, 씨발 쏘지 나 너. <laughs>